이 장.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할 무렵 엘리야는 엘리사와 함께 길갈을 떠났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나를 멀리 베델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그대는 여기에 머무십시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것과 스승님의 혼이 살아있는 것을 두고 맹세하는데 저는 스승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베델로 내려갔다. 베델에 있는 신원자 수련생들이 엘리사를 만나러 나와 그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오늘 선생님의 주인님을 선생님의 머리 위에서 데려가시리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들 하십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엘리사 그대는 여기에 머무십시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것과 스승님의 혼이 살아있는 것을 두고 맹세하는데 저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에 있는 신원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다가가 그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오늘 선생님의 주인님을 선생님의 머리 위에서 데려가시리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들 하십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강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그대는 여기에 머무십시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것과 스승님의 혼이 살아있는 것을 두고 맹세하는데 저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계속 길을 갔다. 신언자 수련생 가운데 오십 명이 뒤따라갔는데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가에 멈추어 서자 그들도 두 사람을 마주하고 멀찍이 멈추어 섰다. 엘리야가 자신의 겉옷을 벗어 만 다음 그것으로 강물을 치자 물이 양쪽으로 갈라졌고 두 사람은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갔다. 그들이 건너고 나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그대에게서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그대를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해 보십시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스승님의 영의 두 배의 몫이 저에게 있게 하여 주십시오. 엘리야가 말하였다. 그대가 어려운 일을 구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그대에게서 데려가실 때 그대가 나를 보면 그대의 말대로 되겠지만 그러지 않으면 그대의 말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계속 길을 가며 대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불병거와 불말들이 나타나더니 두 사람을 갈라놓았다. 그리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에 실려 하늘로 올라갔다. 엘리사가 그것을 보고 부르짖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병거와 기병이시여. 엘리야가 더 이상 보이지 않자 엘리사는 자신의 옷을 잡고 두 조각으로 찢었다. 그러고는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겉옷을 집어들고 돌아와 요단강 둑에 섰다. 엘리사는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강물을 치며 말하였다. 여호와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엘리사가 다시 강물을 치자 물이 양쪽으로 갈라졌고 엘리사는 건너갔다. 여리고에 있던 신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 맞은편에 서 있다가 그를 보고 말하였다. 엘리야의 영이 엘리사 위에 머무는구나. 그들은 엘리사를 만나려고 나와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였다. 그들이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여기 선생님의 종들에게 오십 명의 건장한 이들이 있으니 이들이 가서 선생님의 주인을 찾게 하십시오. 혹시 여호와의 영께서 그분을 들어다가 산이나 골짜기에 던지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이들을 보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엘리사가 당황스러울 정도로 재촉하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이들을 보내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오십 명을 보내어 사흘 동안 찾았으나 엘리야를 찾아내지 못하고 여리고에 머물고 있던 엘리사에게 돌아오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내가 여러분에게 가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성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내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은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지만 물이 나빠 땅은 씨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말하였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나에게 가져다 주십시오. 그러자 그들이 가져다 주었다. 엘리사가 수원지로 가서 소금을 그곳에 뿌리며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물을 치료하였으니 다시는 물 때문에 죽거나 씨가 마르는 일이 없을 것이다. 엘리사가 말한 대로 그 물은 치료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다. 엘리사는 그곳에서 베델로 올라갔다. 엘리사가 길을 가고 있는데 어린 소년들이 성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며 말하였다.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엘리사는 뒤돌아서서 그들을 바라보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였다. 그러자 암곰 두 마리가 숲에서 나와 그 아이들 가운데 마흔두 명을 찢었다. 엘리사는 그곳에서 갈멜산으로 갔다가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